야, 근데 나도 삼 년만 어렸으면 이렇게 했다 진짜.
너 다나와가 유일하게 남긴 오 점이라는데 맞아?
어떤 X년이 그래?
<laughs> 아, 와이세.
유일한 오 점. 하!
사장 헤이.
진짜 짜증난다.
아니 나 근데 이번 주에 일정이 킬내기 하는.
얼굴만 봐도
오늘 뭐 하는데? 이따 킬내기 하자고.
야, 네가 짜라 그러면.
짜주 오빵.
오케이. 내가 짜야겠다.
난 준수팀.
난 준수팀.
작년 피지씨 이천이십삼 우승 박정영 씨라 아세요 혹시 여러분들? 정영이 제 깐부예요. 깍뜨대 나한테. 봐봐요.
여보세요?
어, 정영아 형이야 그 어?
예?
어?
누구라고요?
형이야 형.
누군데?
누군데? 사장이 형이야 사장이 형.
아, 사장이 형이야?
어어 아 번호 저장이 안 돼 있었구나.
재밌겠다.
어.
오랜만이야. 재밌겠다. 잘 짰네.
누나 괜찮아?
뭐가 괜찮아?
아니 누나 내일 모레 사십인데 얘한테 되겠어?
나이랑 상관없거든? 그리고 사십 아니거든? 야, 넌 사십 안 될 것 같아?
너무 뽀들뽀들 된다 지금. 자, 여러분들 들어오는 순서대로 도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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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윤종
어, 첫 번째로 들어오기만 해봐.
아 제발 아 제발.
아 어떻게 팀이 이렇게 돼?
아, 윤종 사장이 예나야? 아, 여기 또 팀이 썩었다 썩었어.
누나 유튜브 올려.
응애는데.
어허. 팀이 또 썩었다 또 썩었어 이거.
나이스.
아니 시츠즈 얼굴 이거 뭐예요? 이거 오늘 부적으로 쓸게요. 여기 옆에 두고.
하지 마세요.
사진 바꿔주신대요.
허예나 돼지 시절로 바꿔주세요. 허예나 돼지 시절.
아 준수 돼지 시절 하지 마세요. 비호감이니까.
<laughs> 큐. 진짜 이기자. 와이제이 이제이.
오늘도 쓰레기 같은 행동 하기만 해봐 와이제이.
아 진짜 와이제이 해봐. 진짜 한 번만.
Hey S A, Hey 이제이, Let's do this.
와이제이 조금만, 조금만.
와?
조금만 가라앉혀봐 와이제이. 어그보인 말레 아 저 어그보인 말해줘야 돼. 나 말렘 유저라.
아 말레 말레 피나?
어? 킹 큐 큐.
아 최근에 영어 배우셨나 보다.
큐.
Hey S A, Hey S A, What?
공부 열심히 한번 세려보자.
엔에이는 그 양수 미션 뭐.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아!
요즘 화가 진짜 많아지셨네.
엔에이는 양수 미션 뭐 이런 거 욕심 부리지 마. 어차피 못 먹으니까. 어?
큐 빡.
<laughs> What?
What?
Hey, 와이엔, 와이엔, 와이엔,
와이제이, 아니 what? What? 아니 what?
어, 이게
아 이건 사과를 좀.
아니 먼저 저한테 하셨는데 왜 제가 사과해야 돼요?
아, fuck you 그냥 면전에다 대고 침 뱉은 수준인데 방금?
저도 fuck you 당했는데 여기 지금 셋이서 편 드시는 건가요?
우리 왜 이렇게
Shut up, 와이제이 빨리 와.
Shut up.
아니 아니 이제 이제 상처받겠어.
이거 일 번 차 내가 끌어야 될 듯? 레토나? 여기 레토나 하나, 여기 다시 하나 더 있다 일 번.
어 다시 하나. 이거 이거 엔에이 엔에이 내려줄게. 엔에이 내려줄게. Sit down please 엔에이.
왜
응 응. 아니 hey 이제 와이제.
뭐해?
What the 응 응?
뭐야 방금 애교.
아니 아니 응 응?
아, 네, 네, 이제 흉내내기 잘해가지고.
누구 흉내낸 거야 혹시 알 수 있을까?
물게 물게.
확인했어 엔에이. 야 이거 앞에 나갈 거지 제이야. 나 차 버리고 나갈게.
차 잘 숨겨놓고.
응, 응 싫어 싫어 싫어.
<laughs> 와이제이.
Man.
와이제이 F you.
응, 응 싫어. 차 안 살래. 아 죄송합니다. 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나, 나, 나,
야 개, 개꿀맛 개꿀맛.
얘나 쏠 거야.
와!
Shut the fuck up.
Oh, fuck.
Calm down 해봐 다들.
Calm down, calm down please. 나 등대 쪽 보고 있어, 시야.
등대 좋지.
뭐야 등대 뭐 추억 있어?
아련한 추억이 있나 보네.
등대 가본 적 없긴 해. 가볼래?
와!
두 명이야 최소.
무야호. 야 무야호. 야 토끼 네 마리.
아 그저 토끼라면. 에휴.
<laughs> Fuck you.
What?
<laughs>
에세이 그만. 에세이 그만. 에세이 stop stop.
오케이.
와이엔 아니 에, 에.
뭐 뭐 뭐 와이제이.
내가 말했잖아 머리 봤다니까?
<laughs> 아픈 친구구나. 확인했어. 와이제이.
왼쪽 잘라놨고.
십오 번. 야 우리가 알던 번호가 아니긴 하다 얘네.
먼저 하나 있을 수도 있어.
야, 나 내려가서 보내가.
박스 뒤까지 두 대 일 번.
어, 나 하나. 그만 따로. 그만 따로.
끝 끝났다 끝났다. Nice.
자 나이.
다음까지 클리어할게.
바위 삼 있다. 삼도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다이 다이 다이.
잘라놨고.
붙어줄래?
천천히 해봐.
하나 계절. 예.
다시 박아줄게.
안에 포커스.
얘네 팀 멀리 있어. 얘네 팀 멀리 있어.
일 번?
아, 어, 일 번 얘, 얘나 누나 딴 데 봐.
아, 픽터 온다 내 쪽에.
야, 킬 뺏긴다. 아이고.
사 번?
블루존이고.
야, 나무, 나무.
끝났어. 왼쪽 끝났어. 왼쪽 끝났어.
나 끝났고 머리 위에 한 팀.
대충 여기 이 번 쪽 엎드렸어. 앞나무까지 가도 돼.
포이즌이 뭐야? 나 잘 몰라.
아, 근데 확실히 예나 누나가 나이가 들긴 했다.
<laughs> What?
<laughs>
와이제이 그런 말 할 시간에 좀 분발해줄 수 있어?
와이엔, fuck you!
와이제이 말해.
<laughs> Why is it? Are you stretch?
Fuck you! <laughs> 아, 이러다가 나 그냥 끝방 보내겠다?
<laughs>
목 졸라줄게, 적팀은.
음, 확인했어. 와이제이 쌉치고 이제.
<laughs>
야, 옥상 내려가서 이 번 집으로 들어갔다.
확인. 내 아래 바사하고 칠 번.
칠 번 끄시고.
아래 사운드 들려?
어.
어 들려 들려. 들어와서 오른쪽.
기절이야. 아래 하나 기절이야.
나이스.
왼쪽이야, 오른쪽?
나 피 감아야 돼.
알 하나 기절이야. 하나 왼쪽 밖에.
야, 이 번 밖에, 이 번 왼쪽 밖에 킬이야.
나 티키타카 되잖아 에스제이.
나? 이제이 와이제이.
아이,
저 kill 적고 있는데 왜요? 뭐가 문제예요?
킬 적은 건데요?
<laughs> 와이제이, are you scratch? 너무 예민해 오늘.
이거 서설이냐? 친구는 정리하자 그러면.
나 유재 살릴게.
아우 씨발 졌다 소리.
어, 씨.
저 kill 적고 있다니까요. 저 이번 판 빵kill인데 왜요?
와이제이
오,
에헤
예민해.
와이제이 진정, 진정.
와이제이.
예민해 와이제이.
어, 예민.
와이제이 daily잖아 daily.
Daily 일상이야 daily
What?
Daily잖아 와이제이.
daily.
Fuck you, 야.
Daily잖아 와이제이.
하긴 했어.
여기 있다.
얘 사과다.
자가야 자가야 자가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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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thank you, thank
Nice nice
wow.
you, thank you.
Nice 이현채.
nice.
내가 오늘 폼이 빨딱이니까 그냥 믿고 해봐.
제이 제이 제이
네.
야 왔다 왔다. 아 좆됐다.
한
Genius boy.
살려서 벌써 뺐어?
이제이 is genius boy.
Yep.
이건
보신데? 뭐야 오른쪽 Y자. 맞다.
와 이제
아, 네.
이제 오늘 뻔 뭔데?
It's easy, bro.
Hey, 이제이.
Yep.
조금 시기 질투 날라 하네.
Why? 아,
와이제이 그 정도 아니야.
시기 질투.
아, 와이제이.
와이제이 그 정도 아니야. 허인나랑 일 킬 차이야 와이제이.
어. 일단 사장이 먼저 잡아.
이제 또 인정해.
응 나부터 잡아 와이제이.
우측 가자.
어, 아, 하나 더 오른쪽, 여기, 여기 멀리.
둘 이상.
내가 잘라놓을게 바꿔.
사 번.
내가 내가 일 번 기다리고. 연막에 있겠다.
살리고 연막 안에, 연막 안에. Nice. Nice.
아니 뭐?
어, easy. 어, easy. Crazy boy, crazy boy.
이거 내려가자.
너무 띄워주지 마.
망했어 와이제이. 아니 시기 질투 뭐야 와이제이?
그러니까 아, 아닌 건 아니니까
사이코패스야
우리 앞에
다른
와이제이?
clear 먼저 치자. 일로 와봐.
Clear 치즈?
아 오른쪽 나 바위 있다. 기다리고.
얘네 아까 걔네다.
오른쪽 오면 보여. Wow.
나 연막 더 없다 이제.
어, 연막 투척 끄고 올게.
이 새끼는 살아도 나보다 kill을 못하.
어, shut the fuck up 해줄 수 있어?
<laughs>
Hey, bitch.
어, 이제, 이제, 어, 이제.
아, shut the fuck up 해줄 수 있어?
아 미안해 와이제이.
너무? 아, 여기 밖에 뛰어 들어온다.
아 이제 calm down.
What?
뭐야 이거.
What?
와.
와.
That's okay, that's okay, 괜찮아. 아, 서클 앞에 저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오른쪽, 돌각이 좀 오른쪽으로 넘어갈 것 같다.
어, nice, nice.
음, 뭐라고 계속 꽁시렁거리는 거지 와이제이?
<laughs>
어, 이제 뭐.
Ne, next match, let's go. Next match. 다운 좀 있어.
좌상 미끄럼틀 하나?
계단에서 계단.
야, 앞에 왔다.
열두 시 하나 기다리고. 나 못 도와줘 이거.
야, 바 오른쪽, 바로 오른쪽 한 대 때려놨어.
야, 오른쪽 오른쪽 뛰어.
그리고 얘 저기 창문. Nice.
야.
걸어서 오지 형. 일 번.
야, 중앙.
형 연막까지 왔다.
기절이야.
걔 기절.
서클에서 들어갔다. Nice.
기절이야.
중앙 들어간 거 기절.
쭉 뛰어보자.
집 뒤에 살리고 있을걸? 살렸다.
여기 이 번 나무, 이 번 나무, 이 번 나무. 이번에 땡긴다.
핑 일 번, 일 번.
잡겠다.
나이스.
나이차.
핑나무 일 번.
야, 나무까지 뺐다, 나무까지 뺐다. 야, 나무 하나를 내, 너 연막 하나.
이거 살린다.
기다리고 오른쪽 나무.
야, 내 연막, 내 연막.
그리고 오른쪽? 라스트 오른쪽?
왼쪽 플럭 가줄게. 오른쪽 나무 봐봐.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깎게 된다.
맞다.
나이스.
내가 집 볼게 형. 집에서 나왔다 나 일 번 바위까지. 넘어간다.
있다.
기다리고.
나 앞에 기어갈게.
왜 기절이야 얘?
집에서 나온 애가 같은 팀인가 본데?
그런가 봐.
업어서 저차까지 가.
브이
아, 씨.
천천히 해.
어.
이지.
이
천천히 해봐.
왼쪽으로 쏜다. 우리 폭 간다.
easy man easy man easy man easy man easy man easy man.
끝내줘, 끝내줘, 끝내줘. 나이스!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Easy, easy, easy.
Hey, 천재 소녀, fuck that. Hey, fuck you. What are you doing?
소녀, 어, crazy boy.
Fuck you는 욕이고 이 새끼야.
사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내가 솔직히 낮아 보시는데 내 폼은 금방 올라오니까 너무 올라올 때.
기대하네 와이제이.
와이제이.
S what?
제이 어때?
기대.
내 폼은 어때 제이야? You four kill, four kill, shut up, shut up man.
와이제이, sorry, sorry.
로족 두 팀이고 이거 수중에 세 팀 내렸어.
이십구 하나 죽었어 로조.
밥에 먹어놓을게. 아,
그거라도 해.
확인.
좋아.
아, 아, 아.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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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어, 그렇게 기라도 모아 형.
Sorry about.
<laughs>
기라도 모아 일단.
아 이게 자꾸 근데 이게
아, 씨 마이크 귀 아파 죽겠네 진짜로.
마이크가 계속 마이크도 지랄 맞네.
아 내가 what?
내렸어?
샀어 샀어 샀어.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몰라.
아 존나 샀어. 야 조심해.
와, 모르겠다.
야 인가 봐 인가 봐. 같은 게 기절.
사운드.
다시 하나 더. Wow, hey, what are you doing, man? Hey, 닉초, 닉초, it's amazing.
처음에가 지렸어. 내가 걔를 피킹으로 잡아버렸어.
수원 레토나 하나밖에 없어.
네.
와우. 보급티 끝이야, 보급티 얘들아.
너무 하나 기절. 나이스.
Yes, yes, sir.
Finish, finish.
Wow.
난 이 멤버로 이기기 위해 이를 갈았어 지금.
이를 갈았어 확인.
예전에 레전드 똥쟁이 한 명 때문에 못 이겼거든.
그게 누구지?
일 티어 호소인 한 명 있어.
기다려.
Wow.
더 기절시킬게. 지금.
Wow.
Wow.
와.
Hey, 에스제이, 로키 승수킬이 뭐 어떻다고? <laughs>
하하.
근데 여기서
오늘 말이 한 명이 조금만 분발했으면 좋겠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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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색무취.
음...
넌 어때?
누구랑 닮았는데?
뭉치?
난 인생 무색무취 벗었고 십구 킬 양악 중이잖아. 응?
사랑하면 닮는다던데.
What?
What? 제가 what이라고 할, 해야 돼요.
많이는 말고 백킬만 하고 갈게. 백킬만.
Fuck you. Fuck you, 와이엔.
뀨.
<laughs>
하나 기다리고 일 번 집대 하나 더.
그치, 그치?
동나자 그냥 들어가자.
끝났어.
나...
끝났어, 끝났어.
와우!
다섯.
와우.
그러니까 날 풀어주면 이렇게 앞에 다 뚫어주잖아. 나 숨통.
해봐, 화이팅. 더 해봐.
그거야 와이제이.
더 날뛰어봐. 해봐, 화이팅.
그거야 와이제이.
저 이거 말 끊는 거 같은데.
오른쪽 팀이 끝인가?
아니, 말을 하고 있는 아니 보급 쪽 내렸네.
어, 보고 먹.
야, 나 이거는 몰라.
뭐
이거 잘 안 보여. 하퍼라인. 하퍼라인 건너는 건 안 보여. 이거 얘나 맞아줘.
거기 필인데 형? 거기 기절.
해도 기절.
Wow.
나!
올다이!
Nice! Nice!
에스에이, calm down please.
에스엔유.
에세이.
에스에이 나구나. 와이제, calm down please.
에세이 자기 자신한테 지금 하는 거야?
Calm down해, calm down.
Shut up, 와이엔. Shut up, 와이엔.
큐 뻑?
<laughs> 아니, 이상한 걸 배웠네.
<laughs> 너한테 배운 거야, 너한테.
아니.
아, 악성 와가지고 자꾸 개 같은 채팅 치시네. 준수랑 황베리시네요. 둘이 <laughs> 밸런스 하시면 될 듯.
퀵뷰 구독권 드려요.
어, 왼쪽 폭 터졌는데?
찐팬이니까.
여기도.
어. 여긴 것 같아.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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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오른쪽이야?
자.
난 왔어.
에스제이!
와, 진짜 못난이 오네.
잠깐만, 와이제이는 확실하게 왔는데, 아,
와, 진짜 에스제이
야, 좆됐다.
또 저러네?
야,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미안.
아, 뭐해!
에스제이!
아니, 젠장!
또 준수 형이야? 그냥 물어, 그냥 밀어보자.
아.
어.
핑 일 번 사격 뒤.
가봐, 야.
오케이, 가볼게, 우리.
아, 왼쪽 가갔다. 아, 제발.
야, 여기 붙어있다!
어, 어, 어.
두 명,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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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살을.
어?
아니, 이게 왜 자살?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이게 왜 자살해?
What?
아니, 자살을.
어? What?
What?
야, 무적, 그것도 있어.
씨씨, 씨씨, 씨씨.
씨씨, 씨씨 있어. 너 판처 있다?
이번 하나 죽었어.
못 가고 있어. 와우!
나오는 말이 바꿔서 하자고 나오거든? 삼, 사 tier? 난 안 할게.
삼.
어, 하...
나도 안 할게. 난 이거 퇴근을 할 거야, 형.
어, 어. <laughs>
<laughs>
아니, 이제이, 이제이, crazy boy 미쳤다, 그냥.
뭐 먹으면서 저러는데 kill log 체크 안 하면서?
왜?
일, 이 tier 분들?
벨라그 잠깐 개빡으로 했는데?
할 건 다 했는데 왜 억까해?
썰맨.
Shut up 해줘 그냥.
와, 진짜 미친놈!
야, 근데 나도 삼 년만 어렸으면 이렇게 했다 진짜.
너 다나와가 유일하게 남긴 오 점이라는데 맞아?
어떤 X년이 그래?
<laughs> 아, 와이세! 아.
와, 이...
유일한 오 점. 하!
와, 걔도 개빡이다.
얘네 반응 빠르다.
아, 갖고 논다 그냥. 와.
와우!
이게 약간 복싱으로 따지면 shoulder roll로 흘리는 거예요.
여유롭.
근데 shoulder roll.
예?
Weaving ducking 하면서 shoulder roll로.
최근에 한 경기 봤어요? 유에프씨?
Shut up boy.
할...
<laughs> 아, 와이세 와이세 joke so.
왜?
<laughs> 아, 와이세 joke.
왜
Just tiki-taka, you know? 와이세?
그 씨 형이야?
아, no no.
<laughs> 에이, 헤이, 와이제이.
아, 아니지. 아,
잘 걸리면 한 판 안에 끝낼만 한데.
알겠어.
<laughs> 아니, 혼잣말이야?
아 말투 말투 왜 이렇게 날카로워 지금?
와이엔. 예?
큐, 큐, fuck you.
아니, 재미가 들렸나?
네가
와이엔.
해버리는데.
가르쳤잖아.
속도 조절해준다. 나 세울게.
걸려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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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바퀴 깰 수 있으면 좋아.
아, 가게 가게. 왼쪽으로 벌릴게.
바퀴 깨나봐.
많이 멀어 쟤야. 야 박을게 이거. 그냥 박을게.
어, 박아봐. 이렇게 잘.
새끼 자리야.
차 라스트, 차 라스트.
차 내렸다. 차 나무.
음, 진짜 박을게. 안녕. 폭 찍어주고.
하나 있어 몰라. 하나 기다리고. 피일치는 살아있어야 돼. 내 왼쪽 아래.
둘 다 필산돼 있어.
오케이. 기절. 차디 하나, 차디 둘.
야, 오른쪽 위 됐다. 오른쪽, 야, 오른쪽 위 됐어.
기절.
오른쪽 위에 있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간다. 한 번 바위 하나, 이 번 하나야.
왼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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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하나 기절.
한 번 바이 하나, 이 번 하나.
라스트.
예언아 자리 너무 좋아.
내 형 보인다.
나 인사, 인사 생각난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우리 팀.
오빠들.
가가지고.
순수kill 백사?
제가 오늘 레전드 고점이 떴기 때문에 이게.
근데 누가 그랬거든요, 시작 전에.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주전이랑 후보 차이 어쩌고 저쩌고.
아이고 나가.
로키 그냥 입 털털이 스스키 씹어.
아이고.
아!
아유.
로키왈 잘 먹겠습니다. But 순수kill 나보다 아래주? 키키키.
로키왈 박사장이라면 같은 팀 안 하면 된다.
<laughs>
사람이 입을 잘못 놀리면 안 된다니까. 입을? 로키왈 이렇게 입 털고 이기면 돼? 에?
<laughs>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